낭독 8. 조그만 알루미늄 도시락통에서 네모로 반듯하게 굳은 찬밥 덩어리를 젓가락으로 적당한 크기로 나누어 입에 넣으면 그만인 점심 식사가 이곳 PX에선 이만저만 눈치가 보이는 일이 아니었다. 점원들의 점심 식사에 대해 특별한 제약이 있는 것은 아니었으나 대부분이 외식을 하게 마련이었고 점심을 위한 특별한 시설이 없는 이곳에서 도시락통을 들고 쩔쩔 매는 것은 거의 부수입이 전혀 없는 한국물산 매장의 점원들이었다. 같은 건물 안에서 비슷한 일을 하면서도 우리들과 그들과는 취급하는 상품의 국적이 다른 것만큼이나 생활도 달랐다. 나는 2층 한 모퉁이에 베니어판으로 사방을 막아 만든 점원 휴게실 구석에서 재빠르게 점심을 마치고 몸이 으시시한 채로 찬물로 열심히 양치질을 했다. 민망한 김치 냄새를 가시기 위해서였다. 휴게실도 말이 휴게실이지 긴 나무 의자에 거울 하나가 걸렸을 뿐 잠깐 화장을 고친다거나 청소부 아줌마들이 옷을 갈아입기 위한 곳에 불과했다. 이걸 씹어. 커다란 백을 어깨에 메고 들어선 다이아나 김이 껌을 하나 삐쭉 내밀며 자기도 하나 질근거리기 시작했다. 벌써 점심 먹은 모양이군. 오늘은 미스리에게 뭐 근사한 것 좀 먹여줄까 했는데. 뭘. 나는 이런 난처한 경우 비굴하지 않아야겠다고 도사릴수록 사교에 능하지 못한 탓으로 시무룩해 보이는 게 고작이었다. 나하고 얘기 좀 할래? 보나마나 또 그 일이겠지. 나는 싫증이 와락 치미는데도 짐짓 태연한 척 껌을 뱉어 휴지에 뭉갰다. 또 왔어. 이번엔 답장을 해야겠는데 어쩌지? 그녀는 다시 색동 모양의 포장을 찢고 가락지같이 생긴 캔디를 재빨리 내 입에 쑤셔 넣었다. 혀를 조이는 새큼한 맛을 즐기면서도 기분은 역시 좀 씁쓸했다. 그녀와 나는 우습게도 서로 비슷한 약점을 통해 우연히 알게 된 사이다.
그녀는 내가 듣기엔 미국 여자처럼 능숙하게 영어를 하면서 조금도 읽고 쓸 줄은 몰랐고 난 능숙하지는 못해도 읽고 쓰면서도 우리 초상화부로서 필요한 몇 마디 외엔 통 지껄일 자신이 없었다. 며칠 전 그림을 찾으러 온 미군이 트집을 부리기 시작했다. 자기 애인과 그림이 얼토당토 않다고 투정을 하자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며 다시 한번 그려주겠노라고 해보았으나 그 다음부터 그가 흥분해서 마구 지껄여대는 소리는 통 알아들을 수 없었다. 나는 환쟁이들 앞에서의 체면도 있고 해서 알아들은 척 얼버무리려 했으나 결국 동문서답을 주고받은 격이라 그는 참다 못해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다. 나는 난처한 나머지 그만 오열이 목구멍까지 치밀어 오는데 기적처럼 다이아나 김이 나타난 것이었다. 그녀는 하이힐 소리도 오만하게 나타나 단 몇 마디로 거짓말처럼 말끔히 그 성남 미군을 설득해 보내고 나를 경멸하듯 약간 불쌍하기도 한 듯 굽어보는 것이었다. 나는 얼떨결에 고맙다는 인사를 하고 나서 망신을 조금이라도 만회해보려고 초조한 나머지 어리석게도 내가 실상은 아주 무식하지는 않다고 학교에서 배운 영어와 실제로 쓰는 영어가 많이 달라 가끔 곤란을 느낄 따름이라고 넌지시 비춰 보였다. 그녀가 내 말에 흥미를 느끼는 것 같이 보이자 한술 더 떠서 이대 영문과 재학 중이었는데 전쟁통에 어쩌고저쩌고 하며 뜻하지 않은 거짓말까지 보태고 말았다. 그녀는 호들갑스럽게 놀라며 어머머, 어쩜 너하고 난 그렇게 닮았을까? 뭐가요? 넌 눈은 탁 트였어도 반벙어리. 난 입은 천산유수인데 아깝게도 까막눈이란다. 재밌지, 안 그래? 뭐가 재미있는지 어리둥절한 채로 나는 그녀로부터 귀국한 그녀의 애인의 편지를 대독하고 답장을 대필하는 일을 떠맡게 된 것이다. 결국 난 이렇게 하여 내 뜻하지 않은 거짓말의 대가를 톡톡히 치러야만 했다. 그녀의 말로는 그런 것쯤 해줄 애들이야 수두룩하지만 그 방면에 달고 달아 여우같이 눈치 빠르고 입이 싼 것들이라 탐탁치 않았는데 나야말로 썩 마땅한 적격자라는 것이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다이아나로 시작된 애절한 보고품을 호소한 편지를 읽어주는 동안 그녀는 줄곧 줄칼로 길고 아름다운 손톱을 갈며 입으론 별난 소리를 내며 껌을 씹고 있었다. 손톱을 가느라고 내려뜬 눈은 짙은 속눈썹에 가려 별 표정이 엿보이지 않았으나 눈 밑에 피부가 늘어진 건 그녀의 숨은 나이를 말해주는 것 같아 처량했다. 사랑하는 다이아나, 우리의 이별은 길지 않을 것이오. 나는 어떤 방법으로든지 당신을 미국으로 데려올 수 있는 수를 생각해 보겠소. 사랑하오. 당신이 필요하오. 당신의 충실한 밥.